빨리 치면 알았어?
귀신 안 해요.
도겸아 빨리 뛰어야지.
삼 회 끝나, 삼 회 끝나고?
네? 아니 아니 시간이 안 돼서 조금 있다가.
삼 회 끝나고 하시. 삼 회 끝나고.
제발 일삼 바꿀게요.
네, 삼 회 끝나고. 네?
일삼.
네, 일삼. 일삼 교체요.
빨리 가면 좋지 뭐. 어떻게 그래도. 그거는 뭐 주심이 알아서. 안 쉬고 해도 상관은 없어. 안, 안 쉬고 해도 상관없어. 그러면 우리 끝나는 시간 오 분 땡겨버리고.
삼 회, 삼 회 지나, 삼 회 끝나고.
이천이십이 년 칠월 삼일 오늘 일요일이고요.
끝나고
제이 회
빠른 거죠.
횡성군수배 전국유소년야구대회 오늘 새싹 리그입니다. 새싹 리그 팔 강전 부전승으로 어, 우리가 올라오게 돼가지고
자, 볼 두 개.
팔 강을 우리 팀은 팔 강부터 치릅니다.
자, 하나.
우진아, 송이 맞는 거야? 건이 맞는 거야?
볼스톱, 볼스톱 해야지.
아, 이게 이런 분이 권준이거든요.
하나만 더 던져.
안동권 씨. 그지?
하나 더 줄까?
어.
하나, 하나.
오늘도 공 던져? 어? 아, 오늘은 건우.
아, 또, 또 과부하.
다음 게임은 우진이가 던지고. 아, 우리 기합 좀 내면
어디 위치가 있어요?
자, 하이바 써야지, 이제. 하이바.
대조 뒤로 가. 동환아 더 일로 와. 대율. 뒤에다 힘 주고.
플레이.
자, 새싹하고 꿈나무 현무 경기는 바로 뒤쪽에서 또 촬영을 허용을 해주시네요. 네.
자, 원볼 원 스트라이크.
한번 스트라이크 투수의 김다율. 일산자이언츠는 부천시와 연합으로 현재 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볼. 스코어가 사 대 영이고요. 현재 삼 회 초.
그봐.
맞으면 돼, 포인트만.
안 탔어?
플레이.
던져서 못 쳤어. 못 올라갔어.
김다율.
와, 좋아. 잘하고 있어. 방금 전에 그 스윙 나와야 돼.
자, 두 볼, 투 스트라이크.
투볼 투 스트라이크. 야, 나이스 볼.
오케이, nice call, nice call. 좋아. 잘했어, 잘했어. 그 스윙 계속 가야 돼.
어.
움직여, 움직여, 태훈아. 진짜 삼진 먹어도 풀스윙이야. 김태율, 공 갈 거야. 김태율, 뒤로 가. 태훈아, 자꾸 앞으로 좋아, 좋아. 옆으로. 이겨봐, 이겨봐. 반대로 허스트 쪽으로. 왼쪽이 낮아져야 된다 했어.
자, 투수의 김다율. 야, 아, 이거
오, 왼쪽 그거 나갔어. 왼 왼쪽. 저번 달에 했으면 나갔어.
신음소리가 터져 나올 만큼
자,
해봐, 이겨봐, 이겨봐.
혼신을 다해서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자, 그래. 자, 풀카운트.
왼쪽이 낮아져.
야, 잘 던지고 잘 쳤습니다. 야, 나이스 배팅.
우진아, 이렇게 방망이 터지는 거야. 네가 빨리 들어가서. 네가 딱 네가 먼저 나갔을 때 왜 봐, 네가 볼이 더 빠르다 생각하면 더 짧게 잡고, 이 정도 맞다고 하면 그렇게 잡고, 네가 봤을 때 네가 스윙이 더 빠르다 생각하면 길게 잡고, 네가 생각대로 해봐.
골프. 우진이 골프.
저는 참 뚜껑.
네, 운동신경이요.
응, 뚜껑.
오, 우진 잘한다.
아주.
오, 볼, 볼, 볼.
우진이 골프 치려면 이렇게 나가면 안 된다 했지. 이렇게 있어. 여기서 이렇게 방망이 이렇게 치면 된다 했어.
어.
그렇지.
자,
지금도 봐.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나가. 이렇게 했다가 방망이만 나가. 방망이만.
아, 드라이브가?
주자는 없습니다. 이제 노주자의
어, 잘 뜬다.
오 대 영.
도엽아, 딱 끝나면 드려. 아, 미, 밑에 내려가도 돼.
원 스트라이크.
타이밍 잡아.
그렇지. 지금도 나갔어.
그냥
아유리 좀더 낮게 낮게. 아까 손맛 좋았잖아.
투수의 김다율, 포수의 황은성.
이게 공, 볼을 봐야지.
자, 풀카운트.
배터리 십칠 퍼센트.
아, 나이스 볼. 어, 컨택 좋아.
지금 드려, 빨리 지금 드려.
아, 우진이 많이 늘었다.
지금 드려.
좋아졌네.
뭐? 자, 풀카운트. 자, 플레이.
풀카운트. 김다율. 아,
플레이. 가자.
헛스윙 아웃.
야, 우진아, 방망이부터 맞지 않았어? 방망이 맞고 맞았어.
방망이 맞긴 맞았는데.
방망이 맞고 맞았는데?
헛스윙, 헛스윙.
파울 아니에요?
가자, 가자.
타임 타임.
타임. 파울. 파울.
네, 방망이 방망이 맞고 맞.
파울, 파울.
우진 오면서 나 맞았는데?
파울, 파울.
오, 조심해, 조심해.
어, 뒤에 봐야 돼.
조심해야 돼.
어, 뒤에 보고.
자, 플레이.
전타자 파울로 풀카운트에서 김다율. 오케이, 삼진. 나이스 볼.
김은아, 짧게 잡고 쳐. 어. 맞으려고 하지 마. 쳐야 돼. 스윙해도 좋으니까 한번 먹어줘.
아니야. 낮은 거, 낮은 거, 낮은 거.
투 스트라이크.
지금도 높은 거 아니야? 어? 지금도 높은 거잖아.
자, 투 스트라이크.
스윙하면 안 돼. 거기 옆 사람 있어. 스윙하면 안 돼. 일로 와. 김은이 일로 와. 김은이 절로 가.
볼, 투 스트라이크.
다음 타자 누구야? 지훈이야? 어. 더. 김은아 좀 더 가. 오케이. 거기 있어.
오케이. 아, 파울입니다. 삼 루. 아, 아쉽게 못 잡고. 네.
보여봐. 높은 거 치지 마.
아, 선수도 화이팅 좋아요.
자, 플레이.
배터리 십육 퍼센트.
아, 삼 루.
가가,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나이스 배팅!
파울.
도현아, 코치 원하는 게 딱 거기에 타고야, 그 타고.
보고 계속.
야, 좋다.
그
자, 투볼, 투 스트라이크.
땅굴이 나도 그거다 해.
플레이.
오, 어, 잡았어, 잡았어. 어, 딱 멈춘 거 봐, 변화구.
자, 풀카운트. 볼.
어, 야구 잘한다.
볼넷으로 주자 일 루.
이훈아, 공이 먼저 도는 거야, 방망이 먼저 나오는 거야. 그렇지. 도망가지 마.
김문아 이제 일로 와. 김문아. 김문아. 일로. 다음 타자지. 어, 그럼 여기서.
방망이 뒤로 빼. 더 방망이 더 왜 뒤로 못 가? 왔으면 방망이 먼저 나, 방망이.
오늘 건우도 던지잖아.
네, 오늘 건, 건.
투수의 김다윤,
네, 나가면서.
유격수의 김진혁 들어가 있고요.
그렇지. 다리가 많이 나가봐.
얘도 걔도 어.
그렇지. 그러고 치는 거야. 다리 나가면서.
여기 이거 팔이 많이 나고. 근데 건 일단 다시 안 써.
조금 더 크면
아니, 그 건우 가는 애는 이게 뭐야?
나 한 번도 못 봤어.
얼음이야?
그 결승전 그 저, 저번 주에 할 때 마무리 투수 왼손잡이.
당겨.
내가 결승전 안 봐가지고.
아, 결승전 안 보셨어요?
잡았어, 잡았어.
결승전 때는 여기 중계방송 때문에 올라가 있네.
준아, 자세 잡아봐. 손 좀 더 뒤로 해봐. 어, 거기 그 정도 있어.
그 건우 가는 애는 돈도 되게 십만 원짜리가
그렇지. 어차피 나가면 되니까. 그 정도, 그 정도.
자, 원볼, 투 스트라이크.
나중에 걔는 유학 여기서 유학 보면 어디야? 대구로 가야 되나?
어, 잡았어, 잡았어. 지훈아, 피하면 공 못, 애초에 피할 생각하면 못 쳐.
걔는
공한테 달려들어서 친다 생각해야 돼.
애들 지금 네 명
어? 손 더 뒤로. 손 뒤로. 손. 어, 잡았다.
중학교 다녔는데
아, 왜 공 던질 때 왜 빠져? 치려고 들어가라니까.
저기 뭐야, 안동에 일찍 중학교라고 있거든요. 그거 다 뭐 안동 분들은 안 가나
자, 풀카운트.
손 뒤로. 손 뒤로.
뭐 이상한 뭐 조개
아, 두 개.
진성
오케이. 아, 나이스 볼.
아, 너 아직 칠 생각이 없는 거야.
별로 안 좋아해요.
나가.
근데 안동 안동 안동
오히려
야, 아쉽지 않냐? 왜 나갔고?
다 군대가 대구.
네, 대구죠. 근데 대구 갈래 그러면 부모가 한 분이 따라가야 되잖아요.
대구만 어, 그러지 옮겨야지.
그러니까 또 일은 또 아버님이 또 일은 다 안동이니까.
근데 방법은 엄마가 엄마가 주고.
왜? 엄마가 가야죠.
근데 근데 그런 방법으로 하면 애들한테 유학을 보내는 거를 먹고 사는 거고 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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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타까운 거지.
네. 네, 맞아.
중학교 그렇다고 해서 뭐 옛날식으로 뭐 기숙사 있는 것도 아니고.
오!
야,
아! 김은아, 나이스 배팅!
야, 삼 루타 잘 쳤네요.
지금 여기 애들 그 점수 내는 애들이 안동 출신 애들 다
육, 육 대 영입니다.
안동에서 점수 내는 거. 안동에서 다 점수를 여기서 내는 거야. 그러면 유학을 어떻게 해?
그, 신탁팀이 좀 있습니다.
아,
애들, 예, 애들을 좀, 안동에서 좀 하시고.
팀을 만들어가지고.
뭐, 그래, 그럴.
아, 나이스 볼.
그렇지, 그렇지.
야, 건우야, 일로 와봐.
그러면 감독으로 갔던데.
기분이 봤지, 치는 거? 너보다 멀리 치네. 너무 멀리 쳤잖아.
팀에 이번에 이 점 들어왔어요.
어?
칠 대 영.
아, 칠 대 영이군요.
한 점 더 났어, 내가?
총 이 점 났습니다, 이번에.
아, 그래, 난 지금 얘기하고 있는 중이라. 지금 그래, 지금 그러니까 잘했어.
제, 제가 세고 있습니다, 제가.
중요한 얘기하고 있어.
아, 우진이었네. 아,
오버하고, 오버하고, 오버해서.
네. 네. 우리가 전에 꿈나무 현무 경기를 바로 여기 보조구장에서 했는데
얘네 되면 저한테 맨날 혼나요.
그때 팔 대 이로 지고 있다가
방망이는 이제 감독님이 이제
팔 대 구로 역전해서 이겨버렸습니다. <laughs> 상대팀에서 이게 좀 봐주는 플레이를 했었는데
예, 맞아요, 맞아요. 한양대 롯데랑
혼자 생각에 저러다 우리가 역전해서 이기면 어떻게 되나 싶었는데 이겨버렸네요.
형이 이 차 일 순위로 갔습니다.
음.
예, 명진이 형, 예, 명진이 형.
자,
네네네.
볼 두 개,
공방, 예. 지금 명진이 형이 지금 안 좋아서 몸이, 예.
십이 퍼.
지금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그 몸이 맞아요. 예,
오, 신기하게.
마지막 하나.
아유, 초등학교 때
진교진이라고 뭐.
나이가 몇이세요?
동생이 저보다 이제 살 많으니까.
칠십이 년생인가? 어, 칠십이 년생이 벌써 초등학교 때 저랑 박찬호 선수 왔어요. 팔 박 구 일 결승까지 올라가서 했는데요. 팔 박 구 일을 하고 똑같이 그냥
아, 플레이.
취준 감독이구만 완전.
야, 수비 좋았네요.
바이사님도
이 타자도 잘 쳤습니다. 아, 이 다음이 유소년 청룡 경기입니다.
그걸 못 봤어요.
유소년 청룡 지금
자, 노볼 투 스트라이크.
노볼 투 스트라이크. 아, 쳤습니다. 이번에도 야, 야, 현무 경기에서 이걸 잡아내.
우리가 다
얘네 형제는 우리
몇 시에요?
자, 오 분만 줄게, 오 분만.
네 시 삼 분입니다. 예.
사십이 분. 네 시 이 분. 아니, 네 시 이 분.
야, 잘하네요. 예, 힘은.
아, 김다율. <laughs> 김다율 축 처졌나요? <laughs>
아우, 오, 잘 잡았어.
너무 아쉬워합니다. 예.
아, 야,
예.
너무 잘 잡았어.
아, 잘 쳤는데.
근데 여기서 소독자 아니었잖아요.
이건 수비가 잘한 거라.
물이 제일 좋아.
아, 이게 제일 잘해.
매우 얼음에다 얼음물 먹으니까
얼음물, 얼음물.
울어, 울어.
아, 이게 제일 좋아.
내가 우리 얼음
죽는 소리야, 돼. 너무 잘하네.
이 사람도 나쁜 사람들이야.
아주 아주 내 세종하고 갈 테네.
밟아주셔야죠.
너무 잘 잡았네.
얘는 잘하네. 얘네가 우승하겠어.
잘하네. 제구도 좋은데?
근데 이제 지금 나오는 이제 왼손 피처
저기, 저기 부천에도 잘 던지는데 잘 치네.
부천 부천 저 왼손 피처 걔도 잘 던져.
잘 던지는데.
아이고, 배터리가 구 퍼센트. 계속 과열이 돼서 방송이 안 되네요. 너무 더워서 지금 경기도 오 분 중단됐습니다. 예. 방송이 무리가 있습니다. 예. 화면도 지글지글대고 어쩔 수 없이 여기까지 끝.